안녕하세요. 저희 이번 시간에는 투자활동 그리고 재무활동 현금흐름 둘 다 직접법으로 밖에 작성할 수가 없습니다. 그 내용 계산 문제 위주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우선 투자활동에 의한 현금 흐름은요. 장기성 자산 및 현금성 자산에 속하지 않는 기타 투자자산 취득과 처분을 말한다라고 회계 기준에는 이렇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고, 유형자산이나 무형자산, 다른 기업의 지분상품이나 채무상품 취득 처분 활동, 그리고 제3자에 대한 대여 그리고 회수활동 등을 모두 포함합니다. BS상, 재무상태표상은 주로 비유동자산과 관련된 항목들이 많습니다. 물론 유동자산 안에도 내가 주식이나 채권을 투자했다면 포함될 수는 있습니다. 모두 직접법으로 작성하는 거고요. 자, 투자활동 현금 흐름은 총액법으로 작성합니다. 총액. 그래서 총 현금의 유입이 얼마인지 유출이 얼마인지를 현금 흐름표상의 투자활동 현금 흐름에 각각 표시합니다. 예를 들어서 단기 대여금을 올해 1억 나가고 3천 회수했다. 그러면 netting 7천으로 쓰는 게 아니라 1억 나간 거 현금 유출, 3천 들어온 거 3천 들어온 거 다시 현금 유입, 이렇게 순액이 아닌 총액으로 표시하게 되어 있습니다. 주로 T계정을 활용해서 문제를 풀 거고요. 이따 한번 연습해 보면 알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유형자산 이런 식으로 T계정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자산 쪽이니까 차변 쪽은 이게 총계정 원장이잖아요. 결국 증가하는 쪽에, 그리고 이쪽 대변은 감소하는 쪽을 서로 netting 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다만 이때 T계정 안에 있는 건요, 모두 장부가액입니다. 그래서 처분과 관련된 현금 유입을 계산하실 때는요, 장부가액에다 처분 이익이 있으면 더한 것만큼 현금이 들어왔겠죠. 만약에 손실이 있으면 장부가액의 손실 금액을 차감한 것만큼이 돈이 들어왔을 겁니다. 장부상 100억인데 뭐 처분해서 손실 10억이 생겼다. 90억이 돈 들어온 거고요. 장부상 100억인데 처분해서 10억이 이익이 생겼다. 110억이 들어왔을 거 아니에요. 현금 기준으로는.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또 주의하셔야 되는 게 주로 이제 기계장치나 건물 같은 게 많이 나오는데요. 순액으로 기재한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기 장부가액에서 기계장치의 총액과 누계액을 따로따로 계산하지 않고 여기 누계액을 뺀 순액으로 계산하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훨씬 더 편합니다.
자산의 평가로 인해서 장부가액이 증가한 경우하고요. 건설 중인 대체도 증가했다면 여기에 다 기재합니다. 평가나 대체. 감소한 부분에 있어서는요, 현금 흐름을 수반하는 게 있어요. 처분하면. 평가와 관련한 건 현금 흐름을 수반하지 않을 겁니다. 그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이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참고로요, 어음 발행해서 유형자산 취득하거나 교환하는 경우는요, 현금을 수반하지 않아요. 그래서 재무활동 현금 흐름에 재무제표 중에 투자활동 현금 흐름에 기재하지 않고 주석에 별도로 기재합니다. 내가 토지를 샀는데 어음 줬다. 현금의 유출은 없죠. 하지만 왜 자산이 증가했고 미지급금이 증가했는지는 재무제표 주석에 비현금 거래로서 반드시 기재하셔야 됩니다. 그것이 중요한 거래에 해당한다면. 자, 이 예제 하나 여러분이 정확히 푸시면 돼요. 시험 문제 아주 잘 나오는 형태입니다. T계정을 가지고 풀게요. 이게 이제 사람마다 현금흐름표 투자활동 그리고 재무활동 계산하는 방식이 조금 달라요. 어떤 책들은 이제 분개법으로 하는 게 있고 T계정으로 하는데 제가 생각하는 이게 가장 편하고 좋습니다. 자, 유형자산입니다. 자, 기초금액이 있겠죠? 자, 우리 순액으로 기재하자고 했어요. 그래서 감가상각 누계액을 네팅친 20만 원으로 기재합니다. 자, 기말금액이 있죠? 기말금액은 5만 원이 됩니다. 자, 손익계산서 중에 처분 손실이 있지만 이건 처분 시의 장부가액과 상계에서 현금의 유입과 유출을 계산하는 데 활용하시면 돼요. 자, 중요한 게 있네요. 감가상각비 15만 원 있습니다. 감소시키는 항목이죠. 자, 그리고 내용을 보니까 당기 중에 취득원가 30만 원, 감가상각 누계액, 해당 처분자산입니다. 처분했대요. 그래서 처분으로 인해서 장부가액이 감소했습니다. 서로 순액이죠. 20만 원의 장부가액이 감소했습니다. 처분 손실 인식했다고 되어 있죠. 그래서 유형자산 처분 손실 앞에 있는 거 여기 다시 기재된 거고요. 자, 그러면 차대가 맞아야 되잖아요. 그럼 취득이 X라고 두면 이 둘이 맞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400이 되겠죠? 여기도 400이 돼야 돼요. 그럼 취득으로 들어가는 돈 X는 얼마입니까? 20이죠. 자, 그러면 현금의 유입과 유출이 있어요. 유입, 유출.
자, 유입은 어떻게 계산합니까? 자산을 처분했기 때문에 돈이 들어와요. 근데 처분 당시에 장부가액이 200이잖아요. 20만 원. 자, 20만 원의 장부가액이 나갔는데 처분 손실이 발생했죠? 이만큼은 덜 들어왔다는 얘기잖아요. 현금은 10만 원 들어왔겠죠. 굳이 회계 처리를 해본다면 장부가액이 없어지니까 유형 자산이 없어진단 말이에요. 얼마가 없어지는 거예요? 200이 없어져요. 그리고 처분 손실 100이 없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마지막에 현금은 얼마 들어왔겠어요? 현금은 10만 원 들어온단 말이에요. 이거죠, 이거. 유입. 자, 현금의 유출은 자산을 취득했기 때문이죠. 요거죠, 요거. 20만 원. 이렇게 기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유입은 10만 원, 유출은 20만 원 되겠다. 자, 예제 2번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예제 2번은 재무상태표에 매도 가능 증권이 나와 있네요. 그래서 요 T 계정에 이제 바꾸면 돼요. 유형자산이 아니라 뭐로? 매도 가능 증권으로. 그래서 우리가 주식을 장기 투자하면 매도 가능 증권을 쓸 수 있잖아요. 기초가 20만 원 있습니다. 기말이 18만 원 있습니다. 자, 손상차손, 처분 손실 등이 기재되어 있고 평가이익이 기타 포괄손익에 기재되어 있어요. 왼쪽은 증가하는 거, 오른쪽은 감소하는 거죠. 자, 우선 보니까 손상, 차손이 있습니다. 차변에 손상차손, 대변에 매도 가능 증권 이렇게 감소한단 말이에요. 손상차손 10만 원. 처분 손실은 이 장부가액 안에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처분 손익에서 가감하셔야 되는 거고, 평가 이익이 생겼죠. 10,000원. 주식 자체 금액을 증가시키는 건 맞죠. 다만 손익에는 반영이 안 됐을 거예요. 차변의 매도 가능 증권, 대변의 기타 포괄 손익. 당기 중에 금융자산 장부가액 5만 원을 처분했대요. 그럼 처분하는 건 여기에 기재하는 거란 말이에요. 현금이 아니라 장부가액 그대로 기재합니다. 그리고 처분 손실 2만 원을 계상했고 나와 있죠. 자, 그러면 차대가 맞아야 된단 말이에요. 여기 15만 원, 18만 원, 33만 원이 되고 여기도 33만 원이 돼야 되고 나머지가 취득이 돼야 되겠죠. 취득. 그래서 취득은 얼마가 되는 거예요?
12만 원이 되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제가 암산을 하다 보니까 숫자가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니까 역시 맞네요. 자, 그러면 유입과 유출을 계산하시면 돼요. 자, 유입은 처분했으니까 나오는 거죠. 자, 처분의 장부가액이 얼마예요? 5만 원이에요. 요만큼 딱 받으면 처분 손익이 없죠. 그런데 지금 보니까 엄마 처분 손실 2만 원이 있어요. 그만큼은 돈은 못 받았다는 얘기가 되고요. 3만 원의 현금 유입이 생깁니다. 유출을 볼까요? 취득한 게 유출이죠. 12만 원의 현금 유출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T계정으로 정리를 하시고 자산 쪽이니까 증가하는 건 차변에 몰으시고 감소하는 건 대변에 몰아서 우리가 기재하는데 전부 다 뭘로 기재한다? 장부가액으로 기재하고 특히 처분을 주의하셔야 되는데 처분은 장부가액에서 처분 손실이 생기면 마이너스, 처분 이익이 생기면 플러스로 기재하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제 우리 재무활동으로 가봅니다. 재무활동은 주로 BS에서 부채 쪽이나 차입금, 사채 혹은 증자, 배당금 지급 이런 관련된 내용이 재무활동입니다. 그래서 재무활동 기업의 납입자본과 차입금의 크기, 구성 내용의 변동을 가져오는 활동이라고 회계기준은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가끔 시험에 지문으로 나옵니다. 재무활동은 자본과 차입금의 조달, 환급, 자본의 환급은 배당이라는 뜻이고요. 상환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직접법, 간접법 구분하지 않고 투자나 재무활동 현금 흐름은 모조리 직접법으로 기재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재무활동은 아까 투자활동 보셨던 거와 마찬가지로 순액으로 기재하는 게 아니라 총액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총액이라는 건 T계정상이 아니라 현금 흐름표에 기재되는 걸 얘기해요. 그래서 올해 단기 차입금을 상환하는데 100억을 썼다. 그리고 다시 단기 차입금을 빌렸는데 50억을 빌렸다. 현금의 유입으로 50억, 유출로 100억 서로 상계치지 않고 각각 총액으로 기재합니다. 자, 차입금, 사채, 자본금 등이 관련이 있을 겁니다. 이 역시 T계정을 활용하면 아주 쉽게 풀 수 있고요. 돈이 나가는 것 쪽은 자본의 환급에 해당하는 유상감자, 차입금을 상환하거나 배당금을 지급하는 것은 유출이고요. 무상감자라는 건 자본금은 줄어드는데 주식만 줄어드는 거죠. 혹은 주식 배당 역시 자본금이 늘어나는데 이게 이익잉여금이 줄죠. 근데 현금은 유출이 없죠. 그래서 자본금과 이익잉여금의 계정 대체에 불과합니다.
유상증자라는 건 실제 돈을 받아오는 거고요. 차입금을 차입하는 것도 돈이 들어오겠죠. 근데 차입금이 좀 어려워요. 단기랑 장기 유동성 등이 있어서. 사채 발행 역시 돈이 나가는 겁니다. 아, 돈이 들어오는 거죠. 발행을 했으니까 돈이 들어오고 사채를 상환하면 돈이 나가는 거죠. 무상증자는 현금 흐름과는 무관하겠죠. 무상감자, 증자 다 무관합니다. 전환사채라는 건 발행 당시에는 현금의 유입이 들어올 거예요. 하지만 이걸 convert, 전환하는 것은 사채가 줄고 자본금이 늘어나는 거잖아요. 현금의 유입이나 유출과는 관계가 없습니다. 하지만 아주 중요한 사항이니까 우리 현금 흐름표 관련 주석에 기재하셔야 합니다. 자, 우리가 이제 예제를 한 3개 정도 풀어볼 거예요. 요 예제들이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우선 사채 풀어보겠습니다. 사채. 재무활동 현금 흐름이죠. 그래서 회사채를 발행했는데 아까 투자활동은 차변에 기재했잖아요. 이제 재무활동은 다 대변에서 이제 증가, 여기가 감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기초금액이 있죠. 사채는 사채 할인 발행 차금이 있다라면 상계한 순액을 가지고 우리 기재를 할게요. T계정 안에서는 순액이다. 기초가 17만 원 있습니다. 기말이 35만 원 있습니다. 그래서 회계학을 하시는데 총계정원장을 잘 모른다. 이게 이상한 사람인 거예요. 회계학의 기초 중에 기초예요. 사채의 움직임만 보는, 그 계정 안에서의 증감만 보는 것을 총계정원장이라고 합니다. 이자 비용은 원래 그냥 영업 관련 현금 흐름이에요. 그런데 사채 할인 발행 차금 상각액이 있으면 우리 영업활동 현금 흐름에서 다시 가산했었죠. 근데 사채 할인 발행 차금 상각액은 요놈들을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요 상각액도 지금 여기에는 반영을 하셔야 돼요. 왜? 사채 장부가액의 증감은 모조리 기재한다. 그러면 사채라는 게 나중에 이제 원본이 있으면 할인 발행했으면 이렇게 올라가는 거잖아요. 결국 상각을 통해서 사채 금액이 증가하는 거예요. 그래서 상각 금액은 할인 발행 차금 상각은 증가시키게 돼 있습니다. 10,000원 증가한다. 자, 뒷단의 내용을 보니까 재무활동 현금 흐름을 계산하래요. 그런데 상환은 없대요. 만약에 상환이 됐다라면 여기 기재가 돼야 되는데 사채를 올해 상환한 것은 없대요. 그러면 사채를 발행한 게 있겠죠? 차대는 같아야 돼요. 저희가 35만 원이에요. 여기도 35만 원이어야 하잖아요. 요거를 이제 계산해 보시면 얼마가 되냐면 17만 원이 돼요. 그래서 사채 발행으로 인한 현금 유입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발행은 현금 유입은 장부가액 그대로가 될 테고 상환이 만약에 있다라면 상환 손익이 생기겠죠. 상환 손익은 가감하셔야 되겠죠. 장부가액이 10만 원인데 상환 손실 10,000원이 생겼다. 그럼 현금의 유출은 10만 원에서 주의하셔야 돼요. 11만 원 줬으니까 손실이 생긴 거잖아요. 손실은 이쪽에서 더하시고 이익은 오히려 차감한다. 투자와는 조금 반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별표 치시고 시험에 안 나오는 때가 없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무조건 나온다. 4점짜리로 나올 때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요 내용을 아주 잘 기억하셔야 된다. 실제 시험은 요거보다 좀 쉬울 수가 있어요. 단기 차입금이 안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우선 단기 차입금이라는 건요, 이런 생각이 필요해요. 자, 우리가 12월 31일이 있었어요. 전년도에. 그러면 전기 말에, 즉 기초에 있는 단기 차입금은 올해 무조건 상환되는 거예요. 애시당초 빌릴 때부터 단기로 빌린 거고 연말에 마이너스 내년에 반드시 생긴다. 올해 새로 생긴 단기 차입금은 새로 빌린 거다. 사실은 기중의 움직임도 다 반영을 하는데 우리 그것까지는 우리 반영하지 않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단기 차입금으로 인한 현금의 유입은요, 기말에 있는 금액이 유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기초에 있는 금액은 모조리 상환됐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유출 10,000원, 유입 5,000원 있어요. 자, 유동성 장기 차입금, 요 둘의 관계를 잘 이해하셔야 된다. 자, 무슨 얘기냐? 우리가 이제 차입금이 있는데 장기 차입금은 이런 거예요. X1, X2, X3이라고 하면 이때 장기 차입금이라고 지금 기재가 되는 건 앞으로 만기가 이때기 때문에는 만기가 이때라고요. 그러면 X1년 말에는 장기 차입금으로 기재가 돼요. 그런데 X2년 말에는 장기 차입금은 맞는데 당초에 빌릴 때 장기는 맞는데 이제 1년 안에 갚아야 되는 돈이 된 거예요. 그럼 이때는 계정 대체가 일어나요. 뭐로 계정 대체가 되냐면 여기 보이는 유동성 장기 차입금으로 대체가 되는 거예요. 유동성 장기 차입금. 그럼 이 유동성 장기 차입금은 반드시 내년에 상환된다고요.
자, 그렇다면 올해 장부상 기초에 있는 유동성 장기차입금은 당기에 무조건 상환되는 돈이에요. 당기에 현금 유출이 무조건 발생하는 거예요. 그런데 기말에 있는 이 10,000원은 뭐냐면 계정대체가 된 거예요. 장기 차입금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은 이제 알았어요. 이 장기 차입금 그 자체는 상환이 있다 없다? 없다. 조기 상환하지 않는 이상은 상환이 없다. 조기 상환은 만기가 되기 전에 그냥 갑자기 갚는 걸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장기 차입금 자체는 상환이 없습니다. 상환은 어느 단계에서 발생해요? 유동성 장기 차입금만 상환됩니다. 기초금액. 단기 말 금액은 계정 대체된 것이다. 이걸 잘 이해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단기 차입금은 첫 번째 배웠어요. 지금 기초금액이 10,000원이 상환됐을 거고, 기말 금액은 올해 유입됐을 거고 유출. 기초 5,000원은 유출되는 거예요. 유출. 유동성 장기 차입금 상환되는 거고, 기말은 대체된다. 그러면 우리 교재에는 T계정을 다 그렸지만 실전에서는 장기 차입금 하나 그려놓으면 되겠어요. 그래서 장기 차입금의 기초금액이 얼마입니까? 기초금액이 3만 원이고 기말 금액은요, 장부상 40,300원이에요. 자, 차입금을 상환할 당시에 외환 차익이 500원 있대요. 자, 이 차입금은 단기 차입금은 아니래요. 유동성 장기 차입금이 지금 기초에 5,000원이 있었는데 이게 외화 차입금일 수 있는 거예요. 얘를 갚는데 5,000원만 갚으면 되는데 외화이기 때문에 차익이 발생했대요. 이해하시겠죠? 그러면 덜 갚아도 된다는 얘기잖아요. 달러이기 때문에. 그러면 5,000원에서 여기 500원을 차감한 4,500원이 나간 거라고 생각하셔도 좋은 거예요. 이해하셨죠? 외환 차익이 발생했습니다. 단기 차입금에서 이루어진 것은 아니고. 그래서 여러분들 교재 잠깐 보시면 4번에 있어요. 풀이에 유동성 장기 차입금 상환으로 인한 현금 유출액이 있는데요. 그게 이제 5,000원으로 기재되는데 저희가 정오에 나갈 겁니다. 5,000원 나가는 게 맞는데 이 중에서 외환 차익이 발생했잖아요. 그 차익 500원을 제외하고 실제로 돈이 나갔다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4,500원이 나갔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장기 차입금 다시 오겠습니다. 그러면 돈이 나가는 거 상환되는 건 여기에 있는 거고요. 요 10,000원은 뭐라고 그랬어요? 유동성 장기 부채로 장기 차입금이 대체되는 거잖아요. 그 대체되는 걸 써주시면 돼요. 대체.
그래서 대체가 얼마가 된 거예요? 10,000원. 이게 감소되는 걸 얘기해요. 그리고 차입금에서 발생한 환산 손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환산 손실이 생긴다는 건 차입금이 증가한다는 얘기죠. 차변의 환산 손실, 환산은 결산에서만 있는 거예요. 그리고 장기 차입금 대변이 증가하겠죠. 요 300원이 증가할 거예요. 뒤에 내용을 보면 재무활동으로 인한 현금 흐름액을 계산하시오. 계획대로 이루어졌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대변의 합계는, 차변의 합계는 50300, 대변도 역시 50300이 돼요. 그러면 장기 차입금을 차입했으니까 요 금액이 들어가는 금액이 되겠죠. 이렇게 차입하는 금액은 2만 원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정리하면 단기 차입으로 인한 현금 유입액은 2만 원이 되는 거고요. 장기 차입금. 그리고 상환은 장기 차입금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요거야, 요거. 5,000원. 근데 환산 손익을 가감을 해주시면 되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교재 우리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1번이 단기 차입금의 상환으로 인한 거. 상환은 기초금액 그리고 기말금액이 단기 현금 유입액. 장기 차입금으로 인한 현금 유입액은 차입만 있어요. 장기 차입금은 조기 상환하지 않는 이상 상환이 없습니다. 그리고 상환은 어디서 나온다? 유동성 장기 차입금에서 나온다. 이 중에서 단기 차입금을 버리고 보통 3, 4에서 문제를 많이 낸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하실 거라고 믿고요. 자, 이제 예제 3번입니다. 요건 이제 자본 쪽인데 자본은 여러분이 회계 처리를 좀 아셔야 돼요. 회계학에서 뒤에 자본에 관한 규정을 조금 여러분이 이해하고 계셔야지만 된다. 자, 그러니까 지금 내용이 보니까 자본금이 증가했네요. 이렇게 자본금이 증가할 수 있는 이유는 유상증자가 있거나, 그렇죠? 무상증자가 있거나 이런 것들이 주로 자본이 증가하는 거고, 혹은 유상증자, 무상증자의 또 유사한 게, 무상증자의 유사한 게 주식 배당 같은 게 있을 수 있어요. 주발초가 증가했다는 얘기는 유상증자가 일반적으로 있다는 얘기고, 미처분 이익잉여금은 어떻게 됩니까? 기초금액에서 단기 순이익이 생기면 증가하고 배당금을 지급하면 감소하게 됩니다. 자, 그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이 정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갑은 당기 중에 유상증자도 했고 현금 배당도 했고 심지어 주식 배당까지 했어요. 주식 배당금은 5만 원 액면 발행했고요. 이 위의 사항은 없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하나 가보겠습니다. 먼저 제일 어려운 게 주식 배당이에요. 자, 주식 배당은 회계처리 이렇게 합니다. 차변에 배당금이라는 건 이익잉여금을 줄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익, 잉여금 이렇게 줄이고 대변에 뭐를 기재합니까? 자본금을 기재합니다. 그 주식 배당이 문제에서 5만 원이라고 제시가 되어 있잖아요. 5만 원. 5만 원. 그러면 주식 배당은 현금의 유입이나 유출은 없어요. 재무활동 현금 흐름 그 자체는 아닌데 중요한 사항이니까 주석에 기재해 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유상증자가 일어났을 거라고. 유상증자. 자, 현금이 얼마 들어왔는지 보고 싶은 거야. 유입이. 자, 대변에 유상증자를 했다고 하니까 자본금이 증가했을 텐데 자본금이 이미 5만 원이 반영돼 있잖아요. 그러면 요 차액에 해당하는 15만 원이 유상증자를 통해서 증가한 금액이 되는 거죠. 근데 유상증자라는 게 액면보다 더 비싸게 팔 수도 있잖아요. 그걸 우리가 주발초라고 하죠. 주발초. 그래서 그 주발초가 얼마입니까? 10만 원이 됩니다. 그러면 유상증자를 통해서 증가하는 현금은 얼마가 되냐면 요 두 개 합이 됩니다. 그래서 현금은 25만 원이 되더라. 자, 이제 마지막으로 배당입니다. 배당. 이때 배당은 현금 배당을 의미하는 현금 배당. 자, 현금 배당인데, 자, 볼게요. 지금 현금을 얼마 줬는가 생각해 보니까 현금 배당이라는 건 이익, 잉여금이 줄어드는 거예요. 근데 기초에 8만 원이 있었어요. 근데 당기 순이익이 20만 원 있다는 얘기는 20만 원이 증가할 거예요. 그리고 지금 주식 배당을 했으니까 주식 배당에서 얼마가 빠져요? 이렇게 5만 원이 빠져요. 28만 원에서 5만 원 빼니까 23만 원 남아 있어야 돼요. 그런데 얼마만 남아 있어요? 10만 원만 남아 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현금 배당 했다는 얘기죠. 현금 배당 얼마 했다? 13만 원 했다. 현금 13만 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다만 실무에서는 어떻게 되냐면 배당을 결의를 하잖아요. 그러면 X1년에 이익잉여금 배당금 나가는 거가 X2년에 나가는 경우가 많다고요. 이게 인터벌이 하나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익잉여금 줄어드는 것과 지금 왜냐하면 미처분 이익잉여금 계산서가 문제가 있으니까 그거는 여러분들 회계학에서 많이 배우실 거예요. 잉여금이 어떻게 기간별로 인식이 되는지는. 그래서 종합 문제 풀 때 가끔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건 나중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기수의 문제 없이 그냥 이렇게 푸셔도 크게 상관없겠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로써 우리는 재무활동 관련 현금 흐름까지 모조리 마무리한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투자활동이든 재무활동이든 이게 문제가 하나씩은 꼭 나와요. 그래서 토탈 최소 8점, 많으면 한 12점까지 나온다고 보셔야 돼요. 한두 번 정도는 거의 뭐 16점까지 나온 기억도 있네요. 그리고 종합 문제를 푸실 때도 이 컨셉을 가지고 몇 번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T계정 어떻게 쓰시는지 좀 잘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요거에 대해서 이제 회계처리를 좀 아시면 훨씬 더 쉬운데 회계처리를 잘 모르시면 아 너무 복잡하다, 나 잘 어렵다 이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좀 걱정이긴 한데 조금은 조금은 기계적이라도 요 문제를 푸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요, 관련된 연습 문제들을 쭉 풀어보겠습니다. 개념 완성 문제까지 포함해서. 오늘도 수고하셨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